안녕하세요. 친절한 광자씨 참사랑 정원입니다. 오늘은 잎꽂이가 어, 야곱세니를 잎꽂이를 해놨는데 어, 예쁘게 이렇게 잘 자랐습니다. 어, 지하 온실에다 놔놨는데 어, 온도가 좀 거기는 어, 기존 온도가 사 도에서 칠 도까지 유지가 되는데 예, 온도가 좀 거기에서는 좀 안 맞는 것 같아서 야곱세니만 어, 방으로 옮겼습니다. 실내로. 그랬더니 이렇게 잎이, 새로운 잎이 방글방글 올라오고 있습니다. 굉장히 예쁜 모습이어서 어, 한번 담아봅니다. 요즘 겨울이라 추워서 잎꽂이가 잘 안 돼요. 어, 그런데 이렇게 새로운 모습으로 잎꽂이가 잘 돼서 어, 담아봅니다. 앞전에 군작도 앞전보다 훨씬 더 많이 자랐죠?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쪽으로 옮겨줬더니 군작도 어, 지하에서는 온도가, 지하 온실하우스에서는 온도가 어, 사 도에서 칠 도로 유지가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잎꽂이로서 자란 다육은 좀 그중에서도 좀 약한 다육이 있나 봐요. 음, 근데 군작하고 야곱세니가 어, 이게 잎 촉은 올라왔는데 그동안 더 크질 않아요. 그래서 어, 위치를 어, 실내로 옮겨서 어, 좀 따뜻하게 해줬더니 이렇게 새로운 모습으로 계속 이렇게 방글방글 올라오고 있습니다. 훨씬 잘 자라고 있고요. 어, 야곱세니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지하 온실하우스에서는 너무 안 자라갖고 어, 위치를 바꿔줬더니 이렇게 새로운 이 자구들이 굉장히 예쁜 모습으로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방 온도는 어, 십오 도 이상이니까 아무래도 좀 따뜻하죠. 어, 그리고 창가 쪽이라 햇빛도 좀 이렇게 비춰주고 해서 그런지, 어, 현재까지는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은, 어, 예쁜, 아주 잎이 예쁜 아주 잎꽂이, 어, 다육을 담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